사장님, 이거 먹어도 돼요?
네, 드세요.
이거 <laughs> 한 개 얼마예요?
많이 드세요. 천 원씩이에요.
예.
국물도 드시고.
국물 공짜예요?
네.
<laughs>
국물 많이 드시고 가세요.
네.
옥수수 세 봉에 오천 원이에요. 아까도 여기 앉아가지고 언니 찍어갔어.
어, 진짜요?
좀 먹어요.
아니, 아니요, 괜찮아요. <laughs> 저희, 맛있어요, 맛있어요.
왜? 맛 어때요?
딱 지금 추운데, 쌀쌀한데 지금 속 올라왔어요.